예, 이때 환전 수수료가 많았다고 하고요. 비둘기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제물인데 이를 비싸게 팔아 이윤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화를 내시며 그들의 상과 의자를 둘러 엎으신 것은요, 장사해서가 아닌 거예요. 본래 그곳에서 비둘기를 파는 것과 환전해 준 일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의 기도 장소를 없애가며 이윤을 위해 따로 시장을 만들고요. 또 성전세를 위한 환전을 하면서 폭리를 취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한 재물을 비싸게 팔아 이윤을 남겼던 사람들에게 화를 내신 것이죠. 그러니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문제가 많은 거고요. 당시 유대교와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는데 이는 제사에 필요한 그릇 등을 가리키는 것이거든요. 이를 가지고 다니지 못하게 하셨다는 것은 지금 성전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왜요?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본문 위아래로요, 무화과 나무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세요. 여기서 무화과 나무는 당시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종교 지도자들, 또 유대교, 또 성전을 가리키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은 그들을 고발하시고, 그래서 이게 언뜻 보면요, 예수 죽음의 원인이 예수님의 반성전 사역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는 분명 종교적인 메시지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당시 성전은요, 단순한 종교적 건물만이 아니었어요. 그런 기능만 한 게 아니었거든요. 환전이나 시장에 관한 관리권은요, 당시 산헤드린에 있었어요. 산헤드린은 유대인들의 최고 사법기관이라 할 수 있었는데, 오늘날로 치면 헌법재판소, 대법원 이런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이곳 산헤드린은 당시 유대인들의 종교는 물론이고요, 정치, 사회, 경제 모두가 통합된 곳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요, 산헤드린은 정부이자 국회이자 또 사법기관이었어요. 또 대기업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거기다가요, 산헤드린의 최고 수장인 대제사장은요, 로마 총독이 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친로마 세력이었고요. 우리로 치면 일제강점기 때 친일파 매국노 같은 그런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나 성전과 관련해서 잘못을 지적하시고 고발하신 게 아니고요. 알고 보면 당시 정부를 향해서, 사법권을 향해서, 대기업을 향해서, 국회를 향해서요. 예수님은 불의하다고, 그것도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강도다. 그렇게 항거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죽음의 원인이요, 반성전 사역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당시 성전은 물론이고 사회, 정치, 경제 체제에 대해 비판하신 거고요. 당시 기득권 세력에 대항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치면 일제강점기 때요, 일본의 침략 행위를 고발하고 독립을 주장하는 그런 일과 같다고 할 수 있겠고요. 상놈 양반이 있던 우리 과거, 그때 양반들의 착취와 못된 짓거리를 고발하고 모두가 똑같은 사람 아니냐, 모두가 평등하다, 그렇게 외치는 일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18절을 보면 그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한 결정적인 이유가 나와요. 18절 말씀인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예수가 그런 일을 한 것도 죽일 만한 일이었지만 예수님이 사람들을 가르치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놀랍게 여기니까 그것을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죽여야겠다 작정하게 돼요. 예수님이 뭘 가르치시고 말씀하셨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나오지 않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놀랐다고 하는데요. 이 말이 본래는 충돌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충돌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알고 있던 사실과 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이미 그들이 알고 있던 것들과 예수의 말씀이 서로 충돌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 그들의 인식, 그것을 예수님이 깨뜨리시고 그들을 선동하신 겁니다. 그들에게 진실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인식을 주신 겁니다. 압제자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냐 하면요, 군사적 혹은 물리적인 폭동이나 반항 같지만요, 그 전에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깨닫는 일이에요. 진실을 보는 거, 알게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철저히 모르게 하고 감추고 진실을 왜곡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 상놈 양반 있을 때 철저히 상놈은 어떻게 인식하게 했나요? 양반에게 무릎 꿇고 절하고 복종해야 하는 것으로, 그게 당연한 것으로 알게 했죠. 우리 과거 독재 정권은 어떤가요? 청년들이요, 대학생들이 공장이나 농촌에서 야학 열고 가르치면 빨갱이로 몰아 잡아갔습니다. 왜냐하면 무지한 사람들이 배우고 알게 되는 것, 곧 진실을 보게 되는 것, 깨닫게 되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들을 선동하셨을까? 왜 사람들에게 진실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들의 인식을 새롭게 하셨을까? 그것으로 예수께서 죽게 됨을 아셨을 텐데 왜 그들에게 진실을 보게 하시고 그들의 인식에 충돌을 일으키셨을까? 이사야 11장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때 하나님 나라가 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요, 이사야에 나오는 그 하나님 나라는요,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천국에 관한 것이 아니거든요. 이사야에서 말씀하는 그 하나님 나라는요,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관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와 같이 평등하고 정의가 있는 그런 세상이 되려면, 그렇게 변하려면 먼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사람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뭔가? 말하자면 길지만요, 그분이 어떤 분이고 어떤 일을 하시는지, 어떤 뜻을 갖고 계신지 이겠죠. 하나님은 부당하신 분인가? 아니면 착취하는 분인가? 아니면 정의를 행하고 불의를 미워하는 분인가? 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그들의 편이 되실까? 그것들을 아는 일입니다. 이걸 오해하면 안 되는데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진다는 것을요, 단순히 교회의 십자가가 늘어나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알거나 모르거나 사람들의 인식이 하나님의 인식과 닮아지는 일에 관한 거예요. 정의가 옳다, 불의는 못된 일이다, 사람은 평등해야 한다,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살펴야 한다. 이러한 인식이 사람들에게 넓혀지고 사람들에게 생겨나는 그것에 관한 겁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곧 정의에 관한 것이요, 어떤 이익관계를 넘어서 개인적인 정의가 아닌 일반적인 정의, 사회적인 정의, 그것으로 자리 잡는 일에 관한 거예요. 전에도 정의에 관해서 설교했고 또 우리 교우들과 정의에 관해 논쟁도 했는데, 그런데 물론 정의라는 것은요, 개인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의 상황이나 위치나 또 이 관계에 따라 정의는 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개인적인 정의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서에서 알려주는 정의, 하나님의 정의는 불변이다. 그것은 변하지 않거든요. 개인적인 정의란 상황이나 이익관계에 따라 달라지지만 하나님의 정의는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정의가 맞다라고 사람들이 인식하는 그 단계가 바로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지는 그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요, 다른 말로 예수운동이라고도 합니다. 예수운동, 그것은 단순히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는 그 일이 아니고요. 예수운동이란 바로 이것이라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정의가 옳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깨우치고 충돌하게 해서 그들에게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는 일이다. 예수께서 하시고자 했던 바로 그 일이고요. 또한 제자들에게 요청하고 요구하시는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야 비로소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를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정의, 그분의 뜻이 실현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정의와 통치가 이루어지려면 바로 사람들의 인식이 먼저 변화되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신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요. 그렇다면 교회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 하나님의 정의를 교회인 내가 먼저 알고 깨닫고 그것을 세상에 전해야 하겠죠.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의가 옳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깨우쳐야 하는 것이고, 세상에서요, 충돌이 일어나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들이 갖고 있던 정의와 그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던 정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만나서 서로 충돌하게끔, 그래서 그들에게 새로운 인식을 갖게 하는 일, 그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과거로 치면 양반이나 상놈이나 똑같은 사람이다 라고 목소리 내는 일이고요. 800원 횡령으로 해고당한 버스 기사가 있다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해먹은 고위공직자는 해고뿐만 아니라 마땅한 형벌까지 받아야 한다. 이런 목소리 내는 것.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을 좀 바로 보기 원합니다. 제가 어제 아주 감동적인 기도를 영상으로 보았는데, 제가 보통 이렇게 기도하는 거 오래 안 보거든요. 근데 그분 끝까지 봤어요. 이분 목소리도 너무 좋고 너무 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기도의 내용도 너무 좋았습니다. 현 시국을 바라보면서 지도자들을 위해 또 나라를 위해 또 이 어지러운 이 시국이 빨리, 그래서 한마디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함께 이제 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같이 기도할 뻔했어요. 예, 기도하면 좋은 것이긴 한데 무엇을 위해 기도하느냐죠. 그분의 기도 내용은요, 마치 나라를 너무 사랑하고 국민을 너무 아끼는 그런 기도였는데, 나라를 위한 기도였는데, 그 기도 내용은 그랬어요. 근데 이제 오늘날 하도 교회가 그 설교하고 기도하는 것들이 글자나 단어는 똑같은데 편이 다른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좀 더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거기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공산주의와 악한 세력을 <laughs> 물리쳐 달라고. 예, 물론 우리가 이제 민주주의 국가에 살면서 뭐 공산주의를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시국에 공산주의란 말을 꺼내는 사람들은 지금 윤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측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분의 기도도 그것을 위해 기도한 거고 그것을 위해 같이 기도하자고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그 영상을 <laughs> 보면서 함께 그 기도를 하면 아, 윤석열 탄핵 반대 기도를 제가 할 뻔했던 거죠. 그러고 보니 우리가요, 언제부턴가 알맹이 없는 무늬만 교회가 되어버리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딸기 우유 안에 딸기 과즙 2% 정도 들어갑니다. 근데 딸기 우유라고 하잖아요. 지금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이 2% 정도의 예수 혹은 하나님에 관해 담고 있을 뿐인데 교회라고 하고 있지 않은가. 진짜 예수가 없고 진짜 하나님은 그 안에 없는데 십자가 달렸다고 교회라고 말씀을 선포하고 그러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하고 좀 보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탄핵을 두고 나라가 시끄럽고 분열되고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대부분 국민이 탄핵을 찬성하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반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인원도 꽤 되는 것 같아요. 전부는 아니지만 교회의 목소리도 반대하는 쪽이 꽤 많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상황에서 둘로 갈라져 있다면 어느 편이 옳으냐를 판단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앞에서도 살폈듯이 정의를 보아야 하는데 정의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는 한결같다. 억누르는 자, 압제하는 자, 착취하는 자를 불의하다 하시고요. 거기에서 억눌린 자들을 해방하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누가 압제하는 자인지, 누가 빼앗으려고 하는지, 누가 빼앗기는 자인지. 물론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보면 이는 분명 빼앗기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자기들 기득권이 빼앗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또 헷갈릴 수 있어요. 누가 빼앗는 자인지 누가 빼앗기는 자인지. 그런데 알고 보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 강도가 집에 침입을 했어요. 그런데 집 주인이 그 강도를 제압합니다. 그럼 여기서 <laughs> 애초에 빼앗으려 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강도겠죠. 그런데 강도를 막아낸 집주인이요. 아니야, 저 사람이 빼앗는 자야 라고 강도가 주장한다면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강도가 빼앗기 위해 집에 침입을 했는데 실패했어요. 그런데 강도가 그러는 겁니다. 내가 지금 빼앗기고 있다고. 예수님이요, 당시 성전체제와 사회체제를 불의하다고 고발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진실을 보게 하시고 그들을 선동했을 때 기득권자들, 당시 기득권자들이요, 압제자들, 예수님 말씀으로는 강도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죽였거든요. 십자가로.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분명 예수는 빼앗는 자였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빼앗는 분이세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압제자로부터 억눌린 자들을 풀어주시기 위해 압제자들의 것을 빼앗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두려운 겁니다. 지난주 설교 내용에서요, 거라사의 군대 귀신을 쫓아주신 예수님이 불편한 사람들, 그래서 제발 떠나주기를 간청했던 사람들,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을 바로 보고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상놈이나 양반이나 똑같은 사람인데 오늘날 우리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데 언제부턴가 이 나라에 상놈과 양반이 생겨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알고 보면 전부터 있어왔던 계급 제도는 계속 존재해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상놈은 800원 횡령으로 해고되고 양반은 수백 수천씩 해먹어도 괜찮은, 불의한 왕은 백성을 착취하기 위해 계엄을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도 길거리를 활보하는, 예, 조선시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공정해야 할 재판은 상놈은 늘 지고 양반은 늘 이기는 판결을 하고. 네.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갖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에 관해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옳다고 인식하는 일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인식은 먼저 오늘 우리의 본 모습을 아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진실을 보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저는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충돌을 일으키신 그것이 바로 이것 아닐까 싶습니다. 사람들에게 진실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들이 당하고 있는 부당하고 불의한 착취의 현실을 인식하게 하신 그 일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진실을 바로 보고 바로 알 때 비로소 하나님의 통치가 옳다고 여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불의하다고 우리가 인식할 수 없다면, 인식하지 못한다면요, 불의를 고발하고 정의를 말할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요. 사람들이 정의에 갈급하게 되는 이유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부당함과 불의 때문이에요. 그걸 보고 있기 때문에 정의에 갈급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부당함과 불의를 바로 보고 바로 알지 못한다면, 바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의에 갈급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라도 우리가요, 특별히 교회가 우리가 사는 이곳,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를 갈급해 하기를 바라고요. 예수님처럼 그 불의와 부당함을 고발하고 거기에 항거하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순절 셋째 주일인데요. 사순절을 맞아서 그렇게 살아오지 못한 우리 교회로서의 나, 우리를 되돌아보고 또 회개하고 앞으로는 교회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